안녕하세요. 여주 성실부동산입니다. 어, 며칠 전 음, 여주시 점동면 성신리에 소재한 아, 한 음식점을 다녀왔습니다. 가을 하늘도 참 예쁜 날이었죠. 음, 저기 보이는 곳이 지금 새로 지은 음식점이고요. 어, 토지가 꽤 넓어 보입니다. 지금 보이는 이, 이 모습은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조경들도 잘 살렸습니다. 음, 반가운 여주에서 음식점을 하시던 사장님께서 이곳에 주택과 토지를 마련하셔서 음식점을 오픈하신다기에 방문했답니다. 와, 세련된 모습의 음식점이군요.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 오, 항아리 보십시오. 정갈한 항아리에 무엇이 담아져 있었, 있을까요? 다섯 시 오픈이지만 점심, 점심때쯤 미리 갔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만난 사장님도 반가웠고요. 아, 음식점 상호가 참새둥지입니다. <laughs> 친근감이 담뿍 드는 참새둥지예요. 음, 음식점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 와, 각종 술도 많이 담아 놓으셨고요. 그리고 세련된 내부가 보입니다. 한눈에 들어옵니다. 참새둥지의 메뉴는 알탕, 능이백숙, 닭볶음탕 등이고요.
어, 밑반찬 좀 이따 조금 우선 요것만
소주, 음료수, 맥주 판매합니다.
돈 안 드려도 돼. 뚝배기 해드려.
알탕을 먹었는데요. 어, 너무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바람도 쐴 겸 여주시 성신리 참새둥지로 한번 떠나보아요. <laughs> 음식 솜씨가 아주 아주 좋으신 분이랍니다. 납으로 만든 참새 모양입니다. 곳곳에 주인의 섬세함이 묻어나고 있네요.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